먼저 봐봐, 얘들아. 이런 문제가 나왔다. 같이 볼게요, 그냥. 이거는 일반형이라고 하죠. 이게 완전 제곱식이 안 돼 있는 거는 일반형이야. 그러면 일반형을 보고서 우리는 그림을 못 그리잖아. 일단 그림을 그려야 돼요. 이 문제는. 그림 문제야. 그러면 표준형 고쳐야죠. 그럼 고치자. 얘를 바로 들어갈게요. x제곱 마이너스 4x. 그럼 플러스 4 마이너스 4 필요하고요. y제곱 마이너스 6y. 그럼 누가 필요해? y의 계수의 반제곱. 얼마 필요해? 응?
아, 4분의 B 제곱.
무슨 소리 하는 거야? y의 계수의 반제곱, 반제곱.
저, 아, 왜, 아, 6이에요?
마이너스 6. 아, 어.
그러면 9요.
그죠? 예, 플러스 9 마이너스 9. 그 다음에 10은 0. 이렇게 된 거죠. 그러면 x 마이너스 2의 제곱 들어갔을 거고, y 마이너스 3의 제곱 들어갔을 거고, 마이너스 4 마이너스 9 마이너스 13. 그럼 마이너스 3 넘으면 3. 맞아요? 이게 된 거죠? 그러면 이제 대략 그림은 잡히잖아, 이제. 봐봐. 2,3이래. 2,3이고, 그리고 반지름이 얼마라는 거야?
세상.
루트 3이야, 루트 3. 루트 3이 얼마 정도 되지? 1.732 정도 되죠?
네.
뭐 그러면 뭐 이렇게 있겠죠, 뭐 이렇게. 그죠? 이렇게 있다고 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1,0. 여기네? 그죠? 여기 A점. 그러면 언제가, 그러니까 P점은 내가 마음대로 정하는 거야. 어디에 있을 때가 AP의 거리가 제일 길어질까를 생각해야 돼요. 아까 한번 생각해보자. 시간을 많이 줘야 돼. 그냥 미리 알려주면 뭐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가면 안 되고, 너네들이 답을 찾으면 더 좋은데. 어디를, 그러면 어디를 지나야 최대값이 나올 것 같아? P를 어디로 정할까를 하기 전에 이 A라는 애가 어느 점을 지나야 최대값이 가능할까는 어떻게 될까요?
맨 끝에.
A 점이 어딜 지나야 돼. 반드시 지나야 할 점이 있어.
중심?
중심 지나야 돼.
아,
왜냐하면 중심 지나면 이렇게 가잖아. 어? 그럼 여기다 P를 잡아봐. 그럼 가장 길어지지 않겠어? 맞지? 이거야. 그럼 최소는? 최소는 P를 여기다 잡아. 그러니까 P1, P2 아까 P를 여기다 잡아버려봐. 그럼 여기가 제일 짧은 거리가 되고요. P, 얘를 P2로 할게요. P1을 잡아주면은 P는 움직이는 점이기 때문에 내가 많이 잡는 거야. 여기서 여기를 잡아버리면 지름을 관통하니까 지름이 제일 긴 현이잖아. 배웠잖아, 우리 중1 때. 지름이 제일 긴 현이잖아. 그래서 중심을 무조건 지나야 되고 요렇게 가는 거야. 그러니까 AP1이 최대값이 이제 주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구한 AP2는 최소값이 되는 거죠. 그러면 그건 어떻게 구해 이제 그러면? 그걸 구해야지. 가로해야 돼, 한글이니까. 이렇게. 그럼 최대값은 선생님 어떻게 구해요? P점의 좌표도 모르는데? 머리를 써야죠.
어떻게 해요? 중심의 좌표 있잖아, 우리. 중심 좌표 얼마예요? 2,3이 힌트잖아요. 2,3을 써야죠. 얘 좌표도 나왔잖아.
네.
마이너스 1,0 잡았죠?
네.
그럼 중심을 C라고 할게요. C가 2,3이고 A가 마이너스 1,0이야. 어? 그러면 CA의 길이는 알 거 아니야, 우리가. 그죠? CA 두 점 사이의 거리 구하면 되고, 어? 그러면 최대값은 어떻게 구해요? 선생님, CA가 아니라 AP1을 구해야죠. AP1도 구할 수 있어. 어떻게 구해요?
반지름을 더하고 빼요.
반지름을 추가해주면 돼. 최대는? 그 최소값 말한 거지? 여기서 여기까지를 구해. 잘 봐. 이거 잘 봐야 돼. 여기서 여기까지 구하면 여기 길이 나오죠? 거기다가 반지름 추가 더하면 P1 자리가 나와. 어? 그러면 AP1의 최대값 나올 거고요.
3,
그러면 A에서 중심까지의 거리 구한 다음에 여기서 여기까지가 또 반지름이잖아. 얘를 빼버려. 그럼 P2, AP2 자리가 나온다는 거죠. 엄청 중요해요, 이거. 알겠죠? 할 수 있겠죠? 그러면 이제 바로 들어갈게요. AP1은 일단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자. 두 점 사이의 거리. 아니, CA라는 거리 구하자. CA라는 거리는 자, X는 X끼리 뺀 다음에 제곱, Y는 Y끼리 뺀 거의 제곱이죠. 얼마니? 마이너스, 할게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의 제곱. 그 다음 0 빼기 3의 제곱. 얼마죠? 얘는 3, 3은 9. 9제곱 더하기 9제곱이, 아니, 뭐야. 9 더하기 9니? 이게 되죠? 맞아요? 맞지? 그 루트 18이죠. 루트 18 어떻게 나와요?
3,
3루트 2 나와요. 예, 3루트 2. 이제 다 했어, 이제. 그러면 AP1은 3루트 2에다가 뭘 추가하면 돼? 반지름만 추가하면 돼. 반지름 얼마라고?
4.
루트 3. 이게 답이에요. 이 자체가 답이야, 그냥. 못하니까, 우리는. AP2. AP2는 또 3루트 2에서 어떻게 한다고? 3루트 2에서 반지름만 빼. 어떻게 돼? 마이너스 루트 3. 이렇게 해서 이제 풀어준다. 알겠죠? 예, 해봐.